오늘은 제주도를 갑니다. 이번 제주도는 미션을 가지고 가요. 서울 출발할 때부터 칠십이 시간 카운팅을 할 건데 이 시간 내 십만 원으로 버티기 미션입니다. 근데 문제는 돈이 벌써 반타작이에요.
편도 비행기 삼만 천칠백십일 원, 게스트하우스 일 박 만 팔천 원. 고작 편도 비행기와 게스트하우스 일 박에 이미 사만 구천칠백십일 원을 써버렸네요. 하...
아, 현타와. 그러니까 남은 돈이 오만 원 조금 넘게 남았는데 정 안 되면 당근으로 알바를 구해볼 거예요. 오만 원으로 버틸 수 있을지 한번 제주도로 떠나보겠습니다.
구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 친구의 배웅을 받으며 제주도로 출발합니다. 공항 가는 길은 언제나 설레요. 마침 날씨도 몹시 화창해서 제주 날씨가 기대돼요. 열두 시 십오 분 공항에 도착했어요. 잔액이 벌써 오만 이천백육십일 원이라 가격이 엄청 예민해지네요. 공항은 먹을 게 천지인데 전 못 먹어요. 하지만 공항의 극장점 물 공짜. 물배 채우고 있는데 무려 한 시간이나 지연돼서 책이나 읽다가 탑승했어요. 다섯 시 오 분 꿀잠 자고 일어나니 제주 도착했네요. 도착하자마자 버스에 이천 원 씁니다.
비행기 내리고 버스 타는 데까지 오 분 걸렸어요.
어, 근데 날씨가 심상치 않은데 나 오늘 캠핑할 건데? 생각하자마자 냅다 비가 내리더라고요. 버스가 한 시간 달리는데도 멈출 기미가 안 보여요. 허허, 우산도 없는데. 지금 목적지는 금능해수욕장이라 버스를 갈아타야 하거든요. 아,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저도 아저씨가 태워다 주신다고 하거든요. 금능해수욕장까지. 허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아빠 연세 정도 되는 아저씨께서 버스에서 같이 내리셨거든요. 근데 다짜고짜 제게 여쭤보시는 거예요. 그 무거운 짐 들고 어디 가냐고. 당황해서 아, 금능해수욕장이요 하니까 차 가지고 올 테니 기다리세요. 태워드릴게요. 하곤 사라지셨어요. 아, 사실 좀 무서워서 안 타려고 했는데 호의를 거절하기도 너무 죄송스럽고 그래서 얼떨떨하게 차를 타게 됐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금능해수욕장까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짐만 없으면 태워줄 낀데 짐이 없어요.
<laughs> 그죠. 짐이 무거워 보여가지고. 아유, 감사해요.
알고 보니 아저씨께선 제 가방이 너무 무거워 보여서 진정 호의로 태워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죄송한 마음이 몽글 피어올랐어요.
아이고, 그래도 결혼해야지.
남자가 있어야지 결혼을 하지. <laughs>
아저씨랑 수다를 떨다 보니 금능해수욕장에 금세 도착했어요.
비 안 맞는데 왜 갈락하면 안 돼요.
아니, 아니에요. 뭐, 비 안 맞는데 어차피 자켓 있어가지고.
나중에 맛있는 거 사고 돌아오면 맛있는 거.
<laughs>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덕분에 금능해수욕장까지 되게 편하게 왔어요. 나도 베풀고 살아야겠다라는 마음이 드네요.
마침 편의점 앞에 내려주셔서 비도 너무 오고 배도 심각하게 고파서 편의점에 들어가 봐야겠어요.
만 이천 원 사고 싶다.
천오백 원입니다.
네.
캠핑 하시나 봐요.
아, 네, 맞아요.
이렇게 가면 돼요.
아,
여행의 시작부터 친절한 분들을 잔뜩 만나네요. 감사해라. 편의점 일하시는 분도 길을 상세히 알려주시고 안 먹어도 배불... 아, 라면 먹을게요. 지금 저녁 여섯 시 사십 분이거든요. 아침 여덟 시에 먹고 첫 끼라 한우 투뿔 흡입하는 심정으로 라면 완뽕했어요.
와, 밥 먹고 나왔더니 그래도 비가 그쳤네요. 와, 밤에 봐도 너무 좋다. 미쳤다. 아, 비 오네. 아, 나 또 진짜.
근처에 피할 곳이 공중화장실뿐이라 우선 대피했어요. 저녁엔 비예보가 없었거든요. 아, 그래서 우중 대비가 전혀 안 되어 있어요. 텐트 피칭해야 하는데 고민하다 책도 읽고 멍도 때리고, 와, 갈수록 더 미친 듯이 비가 오네요.
와봐라, 와봐. 올 때까지 와봐라.
시간은 속절없이 흐르고 예보상 아홉 시는 넘어야 피칭각 나올 것 같아요.
너무 심하게 폭우가 와가지고 정 안 되면 찜질방을 가야. 아, 요즘 찜질방 만 오천 원, 이만 원 하던데.
그 와중에 제주라 화장실 바닥 계산책도 구경해줍니다. 아, 졸기탱.
날씨 예보를 봤는데 지금이 최고의 고비네요. 뭐 그럼 지금만 잘 넘기면 되지.
근데 예보는 계속 업데이트돼서 저는 결국 밤 열한 시가 되어서야 피칭하게 됩니다. 아, 고단해. 장장 다섯 시간을 화장실에서 기다렸네요. 아, 나 진짜.
열한 시 삼십사 분이네. 너무 피곤해가지고 우선 자야겠어요. 첫날 밤 아주 즐겁네요. 아, 예산은 지금까지 오만 오천육백십일 원 썼네요. 아직은 선방이에요. 사만 오천 원 정도 남았으니까 어떻게 버텨봐야죠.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굿밤.
예산은 그래도 사만 오천 원가량 남았고 제주의 밤은 청초하고 그래서 꿀잠 잤어요. 둘째 날 아침 텐트 밖 풍경이에요. 전날의 천둥번개는 믿기지 않게 날씨가 청초하네요. 아, 이제 여행 시작이구나. 뭐든 할 수 있겠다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역시 제주 바이브. 심장이 수플레가 되네요. 텐트부터 털어주고 잽싸게 철수해줍니다.
퀵하게 아니온도 다녀갑니다.
와, 근데 금능해수욕장 전 처음이었거든요. 기대보다 훨씬 좋아요. 다음에 오면 여기서 이 박은 적어도 할 거예요.
이제 버스 타고 제주 시내로 가보려고요. 지금 짐이 너무 무거워요. 십이 킬로그램. 근데 오늘 찜질방에서 잘 거란 말이죠. 이걸 내내 들고 걸어다니기 힘들 테니 텐트 침낭이라도 마지막 날 게스트하우스에 맡기고 가려고요.
아, 근데 너무 배고프고 물도 지금 못 마셨거든요. 지금 제주시로 넘어가면 편의점부터 들려가지고 물부터 사 마셔야 될 것 같아.
예산이 빡세서 십 킬로미터 넘는 거리만 버스 타기로 마음먹었어요. 아, 에어컨 있는 버스 너무 좋은 것.
예보상은 열한 시부터 비가 온다고 하거든요. 지금 햇빛이 엄청 뜨거운데 지금 돈이 한 사만 삼천 원 남았어요. 근데 오늘 씻는 거와 잠을 한꺼번에 찜질방에서 해결하려고 이만 팔천 원이 남고, 근데 내일 또 게하에서 파티를 할 거예요. 뭘 사가야 될 거 아니야. 아이씨, 또 라면 먹어야겠는데? 와, 한식 뷔페다. 얼마지? 만 원. 그림의 떡이네요. 점심 만 이천 원.
현실은 편의점 라면이에요.
제주 삼 대 수천백 원.
제주 왔는데 제주 음식 하나도 못 먹고 두 끼째 라면 먹으려니까 좀 현타가 오더라고요. 아, 그래도 살기 위해서 먹었어요. 어쩜 이게 오늘 마지막 끼니일 수도. 든든히 먹고 나와 쫄래쫄래 게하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민박이 보이더라고요. 어, 민박? 재밌겠는데? 싶어 들어가 봤어요.
계세요.
민박 안해.
안 하세요?
예.
안 하시는구나.
응, 이제 나이가 들어보나.
아, 아, 그러시구나.
응, 우리 집에서 보냈다고 해서 싸게 해달라.
아, 용현 모텔 가서 할머니가 보냈다고 해서 아, 싸게 해줘요?
어, 어, 그러면 싸게 줘.
<laughs>
거기 묵어놨던 해요, 그 전에.
네.
그런데 여기 꼭 가려니 저렴하게 할머니가 해준다고.
아, 할머니가 그래서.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할머니가 혼자 운영하시는 민박이었는데 연세가 드셔서 못 하신대요. 그런데 절 걱정하시면서 주변 저렴한 숙소까지 추천해 주셔서 마음이 맨도롱 뚜뚜해졌어요. 드디어 게하 도착.
내일 체크인인데요. 혹시 짐만 일 분 좀 맡길 수 있을까요?
짐만 맡기고 히릭 도망가려 했는데 우선 강아지 애교 어택부터 당했어요. 아, 이걸 어떻게 참아. 초면 댕댕이 마사지 몇 번 해드리고 다니 내일 숙박이 더욱 기대되네요.
감사합니다. 내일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와, 근데 살면서 첫 게하인데 사람들 엄청 많고 엄청 friendly해서 사실 좀 많이 당황했어요. 아, 큰일 났네. 나 선택적 이인데 어쩌지? 아, 게다가 내일 파티 이야기를 들었는데
먹을 거랑 술을 사가지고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들 텐데 생으로 굶고 뚜벅이로 다녀야겠네. 아.
그래서 닥치는 대로 당근 알바를 다 지원해보기로 했어요.
청소 아르바이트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지금 가능한가요? 현재 위치는 용두암 근처. 아, 서귀포구나. 아, 예, 죄송합니다.
알바 종목은 가리지 않고 오늘이나 내일 가능한 거면 뭐가 됐던 하려고 우선 지원을 다 해뒀어요. 몇 개 했지? 한 아홉 개 지원했나? 열심히 지원해두고 찜질방 방향으로 해안선 따라 쭉 걸어가 보려고요. 한 1시간 반, 두 시간 걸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엄청 더워요. 이십팔 도라고 나와 있는데 이 날씨가 엄청 쨍하고 햇볕이 강해서 땀이 주룩주룩 나.
제가 걷는 이 길은 올레길 십칠 코스예요. 해안선 따라 쭉 걷는데 곳곳에 벤치가 많아요. 그래서 실멍 놀멍하면서 걸었어요. 짐이 아직 무겁지만 그래도 역시 제주는 제주하네요.
아니, 꼭 도로인데? 흘러 나가면 안 되는데? 오씨, 황수성. 어. 그래도 거기가 위험한지 아는구나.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스타벅스로 피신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기가 막히게 오전 열한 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와, 갓상청. 스버 아메리카노 사천칠백 원인지 정확한 가격 오늘 알았고요. 하, 크리티컬합니다. 잔액 삼만 오천팔백팔십구 원. 빠빠써 비. 근데 대환장폭우로 또 쏟아져서 이거 뭐지? 했는데 허허, 어제 한경에 있었는데 한경면 침수에 오늘 제주시도 침수나고 난장판이네요. 아, 역시 제가 날씨 요괴가 맞나 봐요.
비가 삽시간에 그쳤어요. 한 두 시간 미친 듯이 폭우가 오더니 올레길 따라서 좀 걸으면서 제주를 즐겨보려고요.
참 날씨가 개는 것도 삽시간이네요. 비가 왔나 싶게 쨍해졌어요. 비 온 후 갠 풍경을 특히 애정하는데 와, 미쳤다 싶은 하늘이 되어가네요.
어, 깜짝이야. 비가 와서 바단지 뭔지 몰랐어. 바다로 가 이제. 잘 가.
걷다가 힘이 들고 더우면 멈춰서 책을 읽고 또 걷고 또 책을 읽고를 반복했어요. 사실 쉬려고 왔어요, 이번 여행.
어, 진짜 심각하게 배고파요. 알바를 해야겠다는 간절함이 더해지긴 하는데 아, 진짜 제발 됐으면 좋겠다. 아, 네, 안녕하세요. 당근에서 알바 보고.
그 설거지 알바는 끝났는데?
끝났어요?
네네.
내일 알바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마흔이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지금 약간 어린 사람 지금 그 하고 있어요.
어려 보이는데 안 되겠죠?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옛날 같으면 목적한 바를 실현하지 못하면 침울해할 것 같은데 뭐 안 되면 굶어야지. 라면 먹어. 그냥 오늘은 굶고.
깡생수 원샷 때리고 마지막 알바 트라이얼 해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당근에서 알바 보고 전화드렸는데요.
저희 사람 다 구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깔끔하게 일고백 일 차임 당하고 그냥 이젠 제주를 즐기려고요.
까짓것 지금부터 남은 예산으로만 버팁니다. 제주.
이 친구들은 문주란이래요. 이게 뚜벅이 여행의 매력이지 않나. 운전하고 이렇게 다닐 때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개인적으로 뚜벅이 여행 몹시 애정해요. 전 뭐든 자세히 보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야 그게 제 몸에 스며요. 차곡히 스며든 풍경들이 자양분이 되어 전 성장할 수 있었어요. 어젠 이미 지나갔고 돈 없는 <laughs> 내일은 아직이고, 그럼 제게 최선이란 지금, 지금을 멋대로 즐기는 거 아닐까요?
아 진짜 이 장면만큼은 제주 오길 잘했다. 못 먹어도 괜찮아. 다 이거 공짜인데?
예산은 쪼달리지만 공짜인 무용한 찰나를 제멋대로 즐겨줍니다. 와, 이렇게도 예뻐도 되는 거야? 넌 네가 예쁜지 아니? 하는 것들 천지네요.
와 씨, 고등어 쌈밥, 카페 펍, 횟집, 하 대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목으로 땀이 어마어마하게 흐르고 있거든요. 아, 배고파.
배고파도 오늘은 굶기로 했어요. 탈수 오면 안 되니 물만 사려고요. 오, 요도로가 나왔으니 찜질방 거의 다 왔어요.
한라산 방향인데 진짜 배는 너무 고픈데 그래도 행복하네요. 이 풍경 제멋대로 보니까. 하늘 기깔난다. 오늘의 제 집에 왔습니다. 총 얼마예요? 담요까지 팔만 원 넘겼네요. 아씨, 팔만 원 안 넘기려고 그랬는데. 식혜 육천 원. 계란. 찜질방이 바다가 보인다고 하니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고 나발이고 역시 눈에 들어오는 건 매점이네요. 아, 식혜에 맥반석 땡겨. 오, 근데 찜질방 투어 간단히 해봤는데 남녀 수면실 분리되어 있고 한강라면 셀프 파는 바다뷰고 인당 만원 추가하면 캡슐 호텔 같은 곳에서 잘 수 있네요. 오, 좋다. 찜질방 view가 이 정도면 나중에 공항 가기 전날 묵어도 딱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바다 보면서 팩이나 하고 책이나 보면서 쉬려고요.
찜질방에 너무 맛있는 걸 많이 팔아서 먹고 싶은데 팔만 원을 이미 넘겨서 잔액이 이만 원. 라면 자판기가 있어서 라면 냄새가 나요. 죽을 것 같아요.
요 두 분이 너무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전 그냥 공짜인 view나 열심히 즐겨줬어요. 석양 너무 좋아.
자려고요. 이틀차 팔만 오백십일 원 종료. 잘게요. 내일 봐요.
찜질방에서 열두 시간 잤어요. 하루 묵기에는 괜찮았다. 돈이 없는데 갈 수 있는 데를 좀 찾아봤거든요, 어제. 갈 만한 데를 찾았어요.
돈 없는 자가 갈 만한 제주 여행지를 찾았는데 거리가 십 킬로미터 나와서 버스 타고 이동하려고요. 환승이란 장점 이용해서 게하에 집 놓고 가야지.
버스만 타도 그저 좋은 제주네요. 우선 이 버스로 개화까지만 갈 거예요.
오늘 삼십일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이렇게 더우면 은행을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게 가장 <laughs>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돈 안 들고 시원하고.
우선 개화에 팔 킬로미터가량 되는 짐 던지러 갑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짐만 놓고 돌아다니고. 좀 이따 올게요. 네. 버스가 오 분 남았대요. 환승하려면 빨리 가야 돼.
버스가 산지천이랑 개천 옆을 지나가는데 여기 천 주변이 산책하기 좋아 보이더라고요.
버스는 너무 시원하고 좋다. 한 정거장 먼저 내렸어요. 근처에 편의점이 있길래.
네, 역시 메뉴는 라면이에요. 이십사 시간 단식했던 이 라면도 그리워요.
이십사 시간이나 못 먹으니까 라면 한 그릇도 진짜 감사하네. 어, 배부르다. 살 것 같네.
든든히 먹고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로 향해 갑니다.
지금부터는 쭉 계속 뚜벅이에요. 돈이 없어서. 그래도 돈이 없는데 다리가 있는 게 어디야.
첫 번째 목적지는 국립제주박물관입니다. 사실 박물관 안 좋아하거든요. 부모님이 그렇게 박물관을 데리고 다녔었어요. 근데 제주박물관은 다르지 않을까? 제주만의 과거를 볼 수 있지 않을까? 게다가 공짜? 그럼 가야지 싶어 우선 제주박물관 가보려고요. 에어컨 때문에 가는 거 맞아요.
티켓도 주네요.
제주가 섬이 된 건 일만 년 전, 탐라국이란 국가로 등장한 건 사백칠십육 년, 제주가 한국에 귀속된 건 조선에 들어와 전라도 소속으로 귀속되었다. 제주를 그렇게 왔어도 몰랐던 내용 투성이라 신박하다 연발하면서 구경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나비박사 석주명이란 분이 채집 여행 때 메었던 배낭이었는데 이 배낭 하나로 백두에서 한라까지 걸었단 이야기. 생각보다 인상 깊었던 박물관이었고 무엇보다 에어컨이 <laughs> 너무 좋았어요.
어, 전시를 보고 나왔는데 지금 너무 더워서 사라봉을 갈지 말지, 라면으로 먹은 칼로리를 쓰는 게 맞는지.
전국 폭염 다 풀린 날인데 제주만 폭염이네요. 허허. 하지만 지금부터 교통비는 영이어야 하기 때문에 선택권 없이 땡볕에서 걸었어요. 온도가 반영 안 된 영상은 예쁘네요. 뭐 그거면 됐지 뭐.
제주 음식을 한 번도 못 먹어봤지만 풍경에 만족해서 부럽지 않습니다. 부럽네요. 몸국 진짜 맛있는데. 제주는 건물이 낮아서 그늘이 거의 없다는 걸. 지금 삼십일 도도.
뭐 어쩌겠어요. 피할 수 없으면 냅다 즐겨야지. 이젠 걸어서 사라봉이란 봉우리에 갑니다. 사라봉은 제주 바다가 보이는 봉우리인데 산책 코스가 좋다 해서 너무 기대돼요.
지금 이 나무 철인가 봐요. 이게 무슨 나무지?
봉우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가야 돼요.
진짜 신기한 게 올라가다가 동굴이 있어요.
와, 신기하다. 보물이라 오르막인 게 당연한 건데 몸에 축적된 에너지가 없는 것 같아요. 라면만 먹으면서 며칠 이렇게 다녔더니 너무 힘든데? 아씨, 계단 실화냐. 정말 끝도 없는 계단.
그래도 금세 도착해요. 계단만 쭉 올라오면 돼서 한 이십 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돈은 비록 팔만 삼천 원을 써서 만 칠천 원밖에 안 남았지만 아, 너무 좋네요. 솔직히 올라오기 싫었거든요. 막상 올라와 보니 인생에서 느끼는 감정의 파고는 돈이 아니다. 그걸 바라보고 느끼는 오감과 마음의 상태 아닐까. 너무 좋아요. 지금 행복합니다.
사라봉에선 제주시와 바다가 쭉 내려다 보이는데 항상 근거리에서만 제주와 바다를 만나다 원거리에서 만나니 묘한 기분에 휩싸였어요. 삶도 한 발 물러나 천천히 만나보자 싶더라고요. 퀵하게 하산을 해서 우선 물을 떠서 가려고요. 내내 들고 다니던 오백 밀리리터 생수통에 물을 담아야겠어요. 식수라고 동네 할머니가 알려주셨어요. 아, 햇볕 너무 뜨거워요.
아, 진짜 제주 그늘 너무 심하게 없어요. 아, 서울 지금 비 온다는데 제주 하늘은 확실히 맑고 푸르긴 해요.
마땅히 쉴 만한 곳이 없어 걷다가 나오는 주차 방지턱에 앉아 쉬었어요.
배고파요. 해산물이라도 채취가 되면 그거라도 먹고 싶다.
이제 개화로 돌아갈 건데 마침 가는 동선에 저보다 유명한 동문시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 동문시장부터 가보려고 해요.
와, 그림의 떡 지나간다. 그림의 떡.
한 삼십 분 걸었나? 그래도 아까 물을 떠와서 그나마 살만해요. 와, 드디어 동문시장 도착. Flex 할 거예요. 남은 돈 탕진해야지. 저녁 개화 파티가 potluck 파티라 먹을 걸 꼭 사가야 하거든요. 현재 잔액 만 칠천 원인데 파티 참가비가 오천 원이래요. 그래도 아껴 쓴 덕분에 만 원짜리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열 마리 오만 원이네요. 저거 스무 마리 사면 예산 끝나네?
와, 근데 동문시장 먹을 게 늘었네요. 후토마키가 제일 사고 싶었는데 이 횟집에서 못 산 게 좀 아쉬워요. 딱새우도 바로 잡아달라고 하면 잡아주신대요.
아, 메인 오렌다예요? 진짜 맛있다.
배고픈 여행자 시식 못 참고 세 개나 먹었는데 웃어주셔서 감사해요.
나중에 꼭 사러 올게요. 죄송해요.
Potluck 파티 메뉴는 흑돼지 오겹마리 사가기로 했어요.
갈릭 바베큐로 하나 포장해주세요.
맘 같아선 어린 친구들 위해 십만 원치 사가고 싶었는데 예산상 만 원짜리 사가려니 너무 미안하네요. 맛있게 해주세요, 제발.
안녕히 계세요. 시식을 해가지고 지금 기운이 다시 나기 시작했어요. 두 개를 주워 먹었는데도 한 개를 더 먹으라고 권해주신 사장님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만원 flex 했다. 아, 맥주 사야 되는데. 내일 공항 또 걸어가야 돼.
이젠 걸어서 개화로 돌아갑니다. 한 걸어서 사십 분 정도만 걸으면 돼요. 사실 공항도 개화에서 걸어서 오십 분? 그 정도라 이제 남은 돈은 맥주로 털면 되겠네요. 걷다 보니 제주 목간화랑 관광지도 지나고 용담 포구까지 도착했어요. 여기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용연 구름다리에서 보이는 용연계곡 방향이 예쁘거든요. 아, 위대한 관광지까지는 아니어도 한 번쯤은 올만해요.
게하 도착해서 포장해온 음식 냉장고에 넣어두고 체크인까지 책을 읽고 있으려고 했는데 저 강아지 코 고는 거 처음 봤어요. 완전 신기해. 얘 구경하다가 편의점에서 맥주 사오려고요.
살 수 있는 거는 제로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이걸 사야 돼요. 그냥 기본 테라가 이천오백 원, 테라 라이트가 이천이백 원이나 되는지 지금 처음 알았어요. 맥주 사고 육백팔십구 원? 전재산 탕진했어요. <laughs> 다행히 게하에 정수기는 있거든요. 공항까지 걸어가는 거로.
드디어 체크인 타임이 돼서 체크인했어요. 사실 지금 땀내 쩔거든요. 그래서 우선 샤워부터 했고요. 샤워하고 나와 뽀송한 침대에 누워 책 읽으니 여기가 천국이네요. 와, 뽀송한 침대 며칠 만이야. 석양 무렵이 돼서 이젠 밖에서 책 읽으려고요. 게하 근처에 작은 공원도 있고 용두암도 있어서 오늘 일몰은 꼭 봐야겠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 날이니 책 읽어드릴게요.
임경선 작가님의 자유로울 것이라는 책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오늘 학교에서 좋은 일이 있었어. 학교에서 돌아온 딸아이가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내게 말을 꺼냈다. 들어보니 그 좋은 일이라는 게 고작 선생님에게 상으로 막대 사탕을 하나 받았다거나 친구와 지우개를 바꿔 쓰기로 했다거나 하는
내 관점에서는 사사롭기 짝이 없는 수준의 것들이라 울컥 느닷없이 감동받게 된다. 소박한 일에 한없는 기쁨을 느낄 줄 아는 마음은 어디로 다 흘러가 버렸을까? 그러고 보니 어릴 땐 사사로이 기쁘고 사사로이 슬펐어요. 엄마가 소세지 해주면 기쁘고 짝꿍이 선 넘어오면 킹받고 놀이터에서 칼싸움하면 신나고. <laughs> 어쩜 우린 어른이 되어가며 감정을 서랍에 잘 보관해야 성숙하다고 맹신했던 건 아닐까? 때론 감정을 숨기는 건 역시 필요하지만 때론 여실히 보여줄 때야 비로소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걸 망각했었네 싶은 저녁이네요. 이제 게하 파티 왔어요. 파티원 총 열두 명이네요. 제가 초고령 연장자고요. 삼십 대도 두 분뿐이에요. 사실 제가 은근 낯가림이 있어 걱정 많이 했거든요, 게하 파티. 근데 각자의 주머니에서 나온 이야기와 경청하는 초롱초롱한 눈망울, 모두를 위해 준비한 귀한 음식들 모두 최고였어요.
반갑습니다.
얼마 남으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지금은 없어요. 육백 원.
육백 원?
<laughs>
일곱 시 반에 시작한 파티는 밤이 깊어도 계속되었고 전 내일 일찍 기상이라 먼저 숙소로 돌아왔어요.
이제 돈이 진짜 육백팔십구 원 남았네요. 지금부터 후딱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이 시간 생존해서 두 시간 남았네요. 두 시간 육백팔십구 원 선방했다.
간다 언니, 이제 가야 돼. 잘 지내. 언젠간 또 오겠지? 안녕.
오늘도 참 예쁜 날씨예요. 한라산도 곱디곱네요. 발 안 떨어지게.
칠십이 시간 두 시간 남은 시점에서 미리 칠십이 시간 리뷰를 해보자면 어땠냐? 어, 값진 경험이었다. 나의 인내심도 볼 수 있고 돈을 팡팡 썼더라면 즐기지 못했을 그런 장면들 마주할 수 있었던 게 너무 행운이었다. 만약 기회가 된다면 또 할 거냐? 또 할 거다. 아쉬움이 남는다면 만약에 민박이라는 숙박지를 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면 그것도 한번 껴보고 싶다.
걸어가던 중에 도민 친구에게 전화가 와서 감사하게도 공항은 친구의 차를 얻어 타고 왔어요.
제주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시간이 타이트해서 급히 수속하고 들어가 봅니다.
진짜 꿈만 같았다, 제주. 칠십이 시간 안전하게 마무리 짓습니다. 사실 너무 배고파요. 서울 가면 밥부터 먹을 거예요. 늘 그렇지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